이번엔 충남 논산으로 가볼까요? 지난 칠월에 만난 영자 어머니 댁을 다시 찾았습니다.
안녕하세요, 어머니. 아이고, 어서 와요. 아이고, 바, 반가워요.
인자한 두 분의 미소 여전하시네요. 초여름에 배웠던 어머니는 지팡이 없이는 걷기가 불편하셨죠. 한평생 자식들만 바라보며 그 어떤 험한 길도 마다하지 않으셨던 우리 어머니. 하지만 수술 후에는 걸음이 한결 가벼워지셨답니다.
그때야 지팽이 짚고 가고 여기서 요만큼 가도 쉬어야 되고 다리 아파서 몇 번씩 쉬어야 되고 그러는데 지금은 그 시간잖아.
게다가 요즘은 수확의 기쁨을 만끽하고 계시다는데요.
그리고 또 여기도 있고 여기 이거 두 개, 두 개 따고 이거 저 수술하기 전에 심어가지고 커서 한 번 매주고 두 번 내가 매주고 갔더니 이게 돔부가 이런 거야.
통증이 사라지니 우리 어머니 더 바빠지셨습니다.
이런 거 따니까는 따야지 돔부 여는데 막 우리 딸들이 질색하고 뭐 금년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데 내가 할 만한 거고 내가 재밌은 게 하니까 걱정하지 마. 나 재미없고 내가 힘들다고 생각하면 안 해. 그지만 이거 재밌어. 그런 게 하는 거야. 내가 막 그러지. 같이, 같이 운동합시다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.
좋아졌어. 빤뜻해지고 얼마나 됐지 뭐. 아, 이렇게 생겼으면 이렇게 됐으니까. 이렇게 생겼어.
이게
이렇게 이렇게.
또 이렇게 발이 이렇게 됐잖아.
지금 이렇게.
아들, 내 다리를 이렇게 멀쩡한 다리로 만들어줘서 고마워. 사랑해.
좋은 원장이 돼서 많은 사람 고쳐주기 바라네. 아들, 딸 사랑해.
우리 아들, 딸 사랑해. <laughs>